반갑습니다. 수족관장씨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들, 밀워키라는 브랜드에서 무선 사이펀이 새로 나와가지고 들고 나와봤습니다. 제품은 하이드로패스라는 건데, 우리가 수족관에서 그동안 사용하던 거, 그리고 제가 유튜브 영상 찍었던 걸 돌아보면은 제가 사이펀에다가 무선 핸디펌프 연결해가지고 기존 사이펀보다 훨씬 더 시원하게 물 빼는 거에 대해서 보여드렸었는데, 그 당시에는 그게 진짜 최선이었고, 걔 굳이 단점을 뽑자면은 어항에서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쿨 타임이 좀 도는 점, 그리고 소음이 좀 있었던 점, 그리고 유선이었던 점이 좀 불편했었죠. 그래도 그게 시원하고 빠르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물고기 하시는 분들한테는 크게 도움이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도 되게 잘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무선이라고 하길래 제가 공구상가 가서 14만원 주고 사와봤는데, 저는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14만원 주고 사왔지만 배터리가 없으신 분들은 한 25,000원 정도 더 주셔서 16만원 정도에 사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마 인터넷은 더 싸겠죠. 제가 공구상가 가서 샀으니까. 이렇게 생긴 사이펀입니다, 형님들. 수족관용으로 나오는 전동 사이펀보다는 조금 더 많이 크죠. 대신에 훨씬 더 조용하고 성능은 살벌하게 좋습니다. 원래 이 제품의 용도는 그 온수기 안에 있는 물 같은 거 뺄 때 쓰라고 만든 물건이래요. 근데 이제 이 제품 주의사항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60도가 넘어가는 물에다가는 사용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물고기 하는 사람들은 상관이 없겠죠. 그리고 바닥에 돌이나 모래 같은 거 걸리면 제품에 이상이 생길 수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또 이거를 해외에다 검색을 해보면은 막 흙탕물, 진흙탕물 막 이런 데서 막 물 빼는 용도로도 사용하는 거 봐서는 그래도 외국 형님들이 쓰시는 거 보니까 어항물 정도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길래 저는 사온 거거든요. 구성은 그렇습니다, 형님들. 여기 모터가 달려있고 본체에 스위치가 달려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키면은 물을 촥 빨아들이면서 제품 작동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거 사용하시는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얘가 지금 물을 1분에 34리터 뺀다고 되어 있거든요. 1분에 34리터면 형님들 30큐브 물을 다 빼는 데는 채 1분이 걸리지 않는 거고, 가장 많이들 사용하는 한자반 어항, 예를 들어서 30, 45, 45, 30배럭이라고 하죠. 요거 물 꽉 채웠었을 때 기준으로 물을 빼는데 1분 반이면 물이 100% 다 빠지게 되는 스펙입니다. 앞에 플라스틱 필터가 달려있는데 요걸 열어보면요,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수중모터 같은 거 큰 제품들 보면 안에 구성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요게 막 돌면서 이제 빨아 올리는 거고, 혹시라도 뭐 이물질이 생기면은 얘랑 얘 걸려있는 거 청소해주면 또 새 것처럼 잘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품 자체는 보통 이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알고 있는 제품들이랑 생긴 거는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무선일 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사용하면은 뭐 구피나 치비 같은 거 빨려 들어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형님들 계시죠. 근데 그렇습니다, 형님들. 우리가 그동안 사용하던 사이펀도 어항에다가 꽂아놓고 핸드폰 하거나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물고기 다 빨려 들어가서 죽어 있거나 어항물 다 빨려 들어가서 죽어 있거나 이런 거 한 번씩 겪어보신 분들 계시죠. 제가 소개했던 무선 핸디펌프에다가 연결해도 사람이 보고만 있으면은 그렇게 막 물고기가 빨려 들어가고 말도 안 되는 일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다른 방법으로 수중모터 같은 거 어항에다가 통째로 집어넣어가지고 물 양수기식으로 들어가는 제품도 제가 보여드린 적 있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제품 사용하면서 보고만 있으면은, 딴짓만 안 하면 물고기가 막 빨려 들어가서 죽었어요, 이런 일 거의 안 생겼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농업용 양수기를 30배럭에다가 넣었다 뺐다 하면서 사용했었는데, 이게 사람이 보고만 있으면은 하면서 핸드폰만 안 하면 그런 말도 안 되는 사고는 안 일어나거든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야, 그러면은 이거를 어항에다 집어넣었어. 그럼 물은 어디로 나오냐? 물이 여기로 나옵니다. 19mm 탭이 나 있어가지고 여기다 이제 맞는 호스를 끼면 되는데, 그거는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지금 제가 야외에 나가서 밖에 있는 물을 얼마나 시원하게 빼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여기가 저희 매장 야외인데 얘는 지금 바닥에 구멍이 없어가지고 환수할 때마다 제가 사이펀을 막 눕히고 막 추접스럽게 환수를 했었었는데, 날이 너무 더우면은 이게 그러기가 쉽지가 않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키우고 있는 소녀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제 붕어 이름이 소녀거든요. 소녀한테는 미안하지만 환수를 이런 식으로 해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환수를 해주고 있었었는데, 이렇게 환수하면은 단점이 뭐냐면은 바닥에 있는 유기물을 제거를 하면서 환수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조금 어려웠었거든요. 한번 제품 가지고 와서 성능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제품 한번 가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기만 했습니다. 전원을 켜볼게요. 하나, 둘, 셋. 보이세요? 초록 색깔 물 나가는 거 보셨습니까, 형님들? 제 오줌발만큼 강력한 물이 엄청나게 빨리 나가고 있죠? 형님들, 한 번 더 구동해 볼게요. 하나, 둘, 셋. 거의 뭐 5초 안 걸리는 것 같은데요. 껐습니다. 끄고서는 들게요. 잔수가 좀 나오죠? 이런 원리로 작동하기 때문에 그동안 제가 유튜브 영상 찍었던 사이펀에다가 핸디펌프 연결했던 방식, 보통은 어항에서 어항 간 이동을 할 때는 제품을 끄고서는 이동을 해야 다음번에 물 빠질 때까지 쿨 타임 시간이 없이 사용할 수 있었고, 그게 아니라면은 너무 멀어가지고 껐다 켰다 하기 힘들었던 상황이라면 리모컨으로 전원을 제어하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공기 압력이 찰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무선이다 보니까 어항에서 어항으로 이동할 때는 잠깐 전원을 끄고 옆으로 이동해서 키면은 바로바로 제품이 작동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고, 일단 무선이라 너무 편합니다. 안에 들어가가지고 호스 연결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제가 밖에서 물을 막 여기로 뽑는 걸 보여드렸는데 이제 안에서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19mm 탭이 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호스 니플을 맞게 끼시면 되는데, 좀 어려우시면은 그냥 요거 채로 들고 가셔서 공구상가 가서 여기에 맞게 호스 꽂을 겁니다 라고 얘기하면 해주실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인천에 있는 삼신공영에서 요걸 해결해 주셨는데, 제품을 서스하고 신주 중에 두 개를 고르라고 하셨어요. 사장님 말씀이 신주로 하면은, 동신주로 하면은 쓰다 보면은 곰팡이 생긴 것처럼 푸르게 이게 변하기 때문에 보기가 안 좋다. 그래서 얼마 차이 안 나니까 서스로 하자라고 말씀하셔갖고 서스로 된 거를 연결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끼시면 되는데, 끼실 때 테프론 테이프로 감아서 하면은 아예 물이 안 새겠지만 제가 볼 때는 물이 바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뭐 별로 많이 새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그냥 감겠습니다.
또 제품이 이 소재가 이렇게 막 쇠처럼 강한 게 아니기 때문에 테프론 테이프를 감고서는 너무 심하게 감으면 제품이 파손이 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한 다음에 호스를 꽂아서 반도까지 연결을 해주시면, 요 쇠 반도까지 연결을 해주시면은 물이 안 새게 잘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형님들 중합 호스를 골랐습니다. 요거에 맞는 니플을 구매하시면서 보통 호스를 같이 파니까 호스를 사시면 되는데, 저렴한 건 편사 호스를 쓰면 되긴 하는데 이 편사 호스의 단점이 뭐냐면은 어디선가 꺾이면은 그냥 꺾인 상태로 있기 때문에 물이 잘 안 나가잖아요. 꺾이면은 물이 그냥 안 나가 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불편할 수가 있는 점, 그리고 예를 들어서 밖이 갑자기 추워졌어. 그러면은 호스가 뭐 굳어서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태로 깨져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중합 호스를 사용해서 연결을 하기로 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추위에도 좀 강하고 견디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지고 구성을 해봤는데, 요걸 가지고 제품 총평을 하자면 우리가 그동안 쓰던 제품들은 건전지 방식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건전지를 계속 갈아줘야 되는 단점도 있고, 막상 써보면 또 전동 사이펀이라고 해서 뭔가 좀 빨리 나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했지만 그러지도 않고 좀 여러 가지로 저는 불편했다고 생각하는데, 이 제품은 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하고, 큰 공구상가가 몰려있는 곳에 가면 이 밀워키는 AS가 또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쓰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형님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환수 이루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감기잖아.
네네.
그러니까
바깥으로.
그 감기는 방향대로 해야 이게 감을 때 안 풀려.
네.
보통 오른나사면 거의 이 방향이니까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렇게 감기니까 안 풀린다고.
네.
풀리지가 않아.